자, 안녕하세요. 청소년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첫 시간은 언론기사 작성법 이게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언론기사 작성을 하기 위해서는 보도기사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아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신문, 잡지, 방송 전부 다 이 보도기사인데, 거기 나오는 보도기사는 크게 나누면은 제목입니다. 그 다음에 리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본문이 있습니다. 제목은 글자 그대로 그 기사의 문패예요. 우리가 집에 그 문패를 달듯이 자기가 쓴 기사의 문패를 어떻게 달 것인가, 바로 문패다. 그게 바로 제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 기사를 끌고 나가기 위해 가지고는 첫 문장, 또 경우에 따라 두 번째 문장, 이거를 그 기사의 앞머리인데요. 이 기사의 앞머리를 우리가 리드라고 합니다. LEAD, 리드. 그게 이끈다는 거죠. 리드한다. 그래서 이 리드가 한 문장 또는 두 문장, 뭐 경우에 따라 길 때는 세 문장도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리드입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 본문이라고 하거든요. 기사의 본문. 이 본문에는 그 문장, 단어 이런 걸 이제 포함한 거 물론이고, 사진, 그래픽, 통계 자료 이런 게 전부 다 본문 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도기사의 구성은 제목, 리드, 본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글 구조, 보도기사의 글 구조는 유형별로 어떻게 나뉠까? 우리 사람들 얼굴이 구구각색으로 여러 가지 그 얼굴형이 있듯이 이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글 구조 유형별 기사 분류라고 제가 제목을 붙였는데요. 먼저 우리 보도기사의 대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역피라미드형. 우리 보도기사의 거의 90% 이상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 보도기사의 스트레이트는 이제 영어입니다만은 똑바로, 곧장 이런 뜻이죠. 이거를 우리 언론에서 쓰는 그 용어입니다만은, 이게 다시 풀어서 얘기를 하면은요, 단순 사실 객관 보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단순, 어떤 내용이 단순하면서 팩트, 사실을 바탕으로 객관적으로 보도를 하는 거. 일반 뭐 사건 기사, 사고 기사 뭐 이런 거, 뭐 불이 났다, 뭐 어디에 뭐 사고가 났다 이런 거, 이런 게 전반적으로 스트레이트 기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 사실 객관 보도다.
이건 이제 뒤에서 또 설명하겠는데요. 이 역피라미드형이라는 거는 우리가 논문이 기승전결이 있다면 여기에서는 거꾸로 제일 중요한 거를 맨 앞으로 내세우는 겁니다. 우리 학생 기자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말인가 잘 이해를 못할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는 뒤에 또 한 번 제가 또 상세히 설명을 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삼각형, 이제 역자가 빠지는 겁니다. 정식으로 되어 있는 삼각형, 이거를 피라미드형이라고 그러죠. 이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분석 기사예요. 어떤 내용을 파고들고 그걸 밝혀내고 하는 분석 기사는 보통 피라미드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모래시계형, 우리 학생들이 빨리 알아들어야 되니까 제가 모래시계형이라고 했습니다. 이걸 일단 달리 말하면은 다이아몬드형을 띄고 있는 기사 형태예요. 그러니까 모래시계형, 다이아몬드형 같은 이야기인데, 이 비평 기사입니다. 비평을 하려면은 앞부분에도 나와야 되고 뒤에도 나와야 되고 중간 뭐 곳곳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모래시계가 위에 있고 또 아래에 있잖아요. 그래 모래가 이제 흘러가고 이러는 건데, 이 다이아몬드 형처럼 그 내용을 골고루 앞과 뒤쪽에 분산을 하는 이런 기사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형. 사다리형은 우리가 계단을 밟고 사다리 이렇게 이용을 하듯이 차근차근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겁니다. 이건 주로 이제 사람을 만나가지고 얘기하는 인터뷰 기사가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인터뷰 그러면 사람 만나면은 처음부터 뭐 딱딱한 이야기를 하지 않지요. 가볍게 이 사람과 사람 만나서 인사도 하고 날씨 이야기도 하고, 이 그런 가운데 기자가 취재하고 싶은 내용을 서서히 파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을 하는 거죠. 자, 이제 기사를 어떻게 쓸 것인가, 이런 이야기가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붙였죠. 기사 쓰기 수칙, 첫 문장에 전달하려는 기사 내용을 압축한다. 여기에서 이제 전문이라고 나오는데, 이 전자가 앞전자죠. 앞부분, 앞부분에 나가는 기사, 그 끌고 나가는 그 머리 문장, 이거를 전문 또는 리드라고 그런다. 이거는 이제 역삼각형 형식으로 작성을 하는 건데요. 여기에서 역삼각형을 작성을 하더라도 꼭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기사 내용의 그 신속, 정확, 공정 이겁니다. 이 신속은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최대한 빨리 그 뉴스 시점을 최대한 독자하고 가까이 갈 수 있는 시점. 작년보다는 지난달, 지난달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지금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는 그 시점이 가까울수록 사람이 관심이 높다. 그래서 신속 빨리 한다는 거죠. 그 두 번째는 정확, 정확해야 합니다. 뭐 대충 짐작으로 이렇게 해서는 곤란합니다. 뉴스는 정확치 않으면은 기사의 생명을 잃는다. 그다음 공정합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우리 소비 분야에서 서로 이제 그 대결을 하고 갈등을 일으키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 회사, B 회사, 또는 A 제품, B 제품 이런 거를 골고루 균형된 시각으로 기사를 작성해야지 한쪽 회사, 한쪽 제품 이게 편을 들었다가는 이거는 기자의 그 기본 자세가 아니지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내용을 맨 먼저 쓰고 부가적인 설명은 천천히 나중에 하는 겁니다. 중요한 문장을 맨 앞에 탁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 형태가 바로 삼각형을 거꾸로 만든, 거꾸로 되어 있는 삼각형의 맨 윗부분을 리드라고 그러는데, 그 리드에서 첫 문장에서 전하려는 내용의 핵심이 나가야 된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맨 앞에 나가가지고 독자들한테 아, 이 기사는 뭘 말하구나 하는 첫머리에 나가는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게 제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리드 작성 때 주의할 사항. 리드는 기사의 맨 첫 문장으로 매우 중요하다. 이제 흔히 하는 말로 논문 작성법의 두괄식 작성이라고 합니다. 두괄, 앞머리 부분, 두괄식 작성을 한다. 그래서 독자나 시청취자들이 리드를 보고 뉴스를 계속 읽어야 될 것인가 말 것인가, 또 방송을 들을까 안 들을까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첫 문장이 좀 시원찮으면은 기사 망치는 거예요. 첫 문장이 똑바로 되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문장을 독자들이 계속해서 읽어보려고 그러고 또 방송을 들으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런데 첫 문장에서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외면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리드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최대한 단순화해가지고 너무 많은 내용을 담아서는 곤란합니다. 그 한 문장, 두 문장에 뭐 이것도 담고 저것도 담아가지고 중요한 내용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첫 문장에는 최대한 단순화시켜라. 핵심 내용 부분을 끄집어내 가지고 그거를 짤막하게 문장화시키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기사 내용을 한 개 내지 두 개 문장으로 요약해서 쉽게 알 수 있도록 해라. 아까 앞에 한 이야기를 제가 또 한 번 강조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 문장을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앞 리드에서는 그 기사 전체의 핵심되는 골자가 되는 부분을 앞부분을 탁 내세우는데 이거를 여러 문장으로 나누면 안 되지요. 그래서 최소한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가 앞머리에 먼저 탁 나가야 된다. 오늘자 제가 중앙일보를 제가 갖고 왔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제 신문들을 잘 안 볼 수가 있는데 어제 제가 얘기했지요. 소비자 기자들은 신문 보기를 게을리하면 안 된다. 이 프로 기자들은 어떻게 글을 썼는지, 어떻게 보도했는지를 신문을 읽어보면 안다. 자, 우리 학생들하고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한번 제가 사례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요즘 물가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도 그러고 뭐 저도 그러고 식당 가기가 겁이 납니다. 자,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식당 가기 겁나네. 8대 외식 품목 싹 다 올랐다. 이게 이제 이 뭡니까? 제목입니다. 아까 기사의 구성에서는 제목이 있다고 그랬죠. 물론 위에 이제 표가 있습니다만은 이게 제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제목의 주 제목에 부연 설명하는 이제 부제목이 있는 거예요. 한 달 새 전 품목 가격 오른 건 처음이다. 짜장면 등 밀가루 음식 많이 올라. 뭐 이런 뭐 쭉 제목이 있는데, 자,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이 기사 보도 문장의 리드를 이야기하기 위한 겁니다. 자, 리드가 어떻게 했느냐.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학생들요. 서울 동작구에서 양식집을 운영하는 장모 씨는 지난달 메뉴판을 새로 찍었다. 테이블마다 개별적으로 제공하는 종이 메뉴판을 사용하는데 최근 원재료 상승 부담이 커지자 가격을 1,000원 내지 2,000원씩 올리는 식으로 메뉴판을 바꿨다. 자, 두 개 문장인데요. 이 두 개 문장을 제가 지금 낭독을 했습니다. 읽었습니다. 대충 느낌이 어떤 느낌이 듭니까? 메뉴판을 새로 바꿨다? 그러면서 가격이 올랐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벌써 이 제목과 앞부분, 리드, 이 부분 내용이 거의 일치합니다. 가격이 올랐다는 거예요. 값이 비싸니까, 가격이 오르니까 식당 가격이 겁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게서 뒤에 이제 쭉 내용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 리드 부분에서는 그 기사의 핵심되는 내용을 앞부분에 내세운다. 그 이야기 하기 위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1, 2, 3, 4, 5번까지 제가 이제 빨간 글씨로 이렇게 해놨죠. 자, 1번 역피라미드 구조를 기억하라. 역피라미드 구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한눈에 전체 내용이 들어오게 하라. 한눈에. 아까 제목과 제가 읽었던 두 개 문장 거의 내용이 일치합니다. 음식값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 식당 가격이 겁난다. 바로 그 1번하고 2번 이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관심, 호기심을 자극하라. 독자들이나 사람은요, 어떤 호기심이라든지 이런 관심 포인트를 탁 주면은 눈길을 싹 돌립니다. 근데 그게 없으면 외면해 버려요. 보도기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번째, 핵심 정보만 담아라. 핵심을 담지 않으면은요, 이게 뭘 말하는지, 이 기사가 뭐지? 이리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내용을 이렇게 쓰더라도 핵심을 비껴가 버리면 보겠습니까? 안 보는 거예요. 그렇게 핵심 정보를 앞부분에다가 탁 내세워라. 담아라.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알기 쉬워야 합니다. 알기 쉬워야 되는데 자기 혼자만 아는 내용, 자기 혼자만 아는 단어를 써가지고는 안 먹힌다는 거예요. 그게 보도기사로서는 곤란한 거죠. 자, 이 제주도의 기사를 제가 지금 샘플로 이렇게 올린 겁니다. 이게 이제 2013년도인데 뭐 한 10년 전 얘기입니다. 자, 제목 보겠습니다. 제주도 골목 슈퍼 빵집 리모델링 지원 사업 실시. 아, 우리 이제 학생들은 이제 이게 실감이 안 날 겁니다. 뭐 골목 슈퍼 빵집 이건 알지 몰라도 뭐 지원 사업 이런 건데, 이거는 그 내용보다는 기사의 구조를 말하는 겁니다. 자, 옆에 이제 역피라미드 삼각형 보시나요? 맨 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목. 제목. 제목이 뭐냐? 제주도 골목 슈퍼 빵집 리모델링 지원 사업, 이게 제목이에요. 자, 그 밑에 상반기 30개소에 이어 하반기 20개소 8월 6일까지 추가 모집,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건 부제목이에요. 부제목. Subtitle. 그러니까 주제목은 위에 굵은 글씨, 밑에 있는 거는 부제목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세요. 2013년 7월 18일 제주특별자치도는 쭉 이렇게 이제 문장이 이어집니다. 이게 뭐냐면 위에 제목에 이어가지고 이 밑에 기사의 핵심을 맨 문장 앞에다가 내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리드라고 그러죠. 리드. 제가 리드. 괄호 열고 요약 개요. 그러니까 기사 전체에 대한 그 핵심 뼈대를 앞부분에 내세운 거를 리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삼각형 부분에 해당되는 이 문장이 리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는 뭐냐? 전부 다 body, 이제 body 영어입니다만은 본문의 그 몸에 해당되는 거예요. 앞부분 제목, 리드, 그 다음에 이제 본문. 근데 밑에 가면 갈수록 삼각형이 이제 그 이제 면적이 줄어들죠. 중요도를 보면 맨 제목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 리드가 그만큼 이제 그 리드를 이렇게 해주면서 기사 전체를 이렇게 핵심 포인트를 짚어주는 겁니다. 자, 요거를 더 부연 설명하는 게 본문체 밑으로 쭉 전부입니다. 거기 맨 아래 삼각형 끄트머리에 해당되는 한편 이 사업은 올해 골목 상권 활성화를 위하여 도민이 선택한 민생 시책 중 하나이다. 이런 부분이죠. 이 기사는 없어도 되는 거예요.
맨 위에 중요한 내용이 다 나왔으니까 경우에 따라 이거를 빼버려도 이 보도하는 문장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목, 리드, 본문 한 두 문장만 해도 이 기사는 구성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역삼각형에서 중요한 부분을 앞부분에 내세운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 역피라밋 구조형이라는 것은 바로 중요한 것을 앞세우고 덜 중요한 것을 밑으로 밑으로 끄트머리까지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자, 다음 갑니다. 2번. 기사 제목과 문장은 짧고 간결하게 쓴다. 그러니까 기사 제목, 맨 앞에 나오는 그 큰 주제목. 기사 제목과 문장은 짧고 간결하게 쓴다. 자, 짧고. 그럼 얼마나 이렇게 써야 짧을까? 그 다음 간결한다. 이 말이 나오는데요. 자, 제목의 경우에는 15자 또는 17자, 경우에 따라 14자도 뭐 이렇게 합니다만은 이제 평균을 낸 겁니다. 15 내지 17자 이내에 이렇게 적어놨지요. 자, 우리가 한번 샘플 한번 보겠습니다. 자, 풀려났던 사망뺑소니 촉법 소년들. 저기 풀려났던 넉자, 사망뺑소니 5자니까 9자죠. 그 다음에 촉법 둘, 11, 12, 13, 14, 14. 그 밑에 이제 2년 뒤 중학생 집단 폭행 구속. 뭐 이것도 뭐 메인 제목에 해당이 됩니다만은 이것도 하나에 봤을 때 뭐 한 열, 뭐 6자, 9자, 10, 11, 12, 12 정도 되죠. 그 밑에 이제 제목들도 뭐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잡지, 신문 뭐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 조금 다릅니다만은 평균적으로 뭐 17자, 또 경우에 따라 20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가능하면은 15에서 17자 정도로 하는 게 좋다. 이건 제목 달기에 또 제가 말씀드릴게요. 근데 문장, 이제 글이죠. sentence. 이건 평균 60자 이내입니다. 여기에는 띄어쓰기를 이제 포함한 거거든요. 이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60자의 띄어쓰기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짧게 짧게 쓴다는 거는 쉽지 않다. 이거는 오래 노하우와 이런 숙련된 그런 가운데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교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을 알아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쓴 겁니다. 짧고 간결하면서 말하듯이 쉽게 작성하라. 자, 이거 한번 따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짧고 간결하면서 말하듯이 쉽게 작성하라. 자, 이게 제일 중요한 말, 짧고 간결하고입니다. 이게 안 되면 기사가 자꾸 늘어지고 중언부언 뭐 한 이야기 또 하고 나중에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사가 짧으면 짧을수록 좋다. 보도 문장은 한 글자를 줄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뭐 하였다보다는 했다.
했다, 하였다. 그 하였다 석자인데 했다 두 자잖아요. 그 한 글자가 줄어드는 겁니다. 짧고. 예를 들어서 뭐 주택 가격, 그거보다는 집값. 주택은 집이잖아요. 가격은 값입니다. 그러니까 주택 가격보다는 집값, 토지 가격보다는 땅값. 그렇게 하면 되죠. 글자도 줄어들고 알아듣기 쉽고. 자, 또 가겠습니다. 자, 중학교 1학년 학생 수준으로 쉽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하듯이 구어체로 써라. 구어체로는 이제 말하는 겁니다. 말하는 거. 지금 강의를 듣고 계신 우리 학생들은 이제 중학생도 있고 고등학생도 있고 한데요. 기사 쓰는 수준, 그 기사를 읽어보는 사람, 그 사람을 중학교 1학년이라고 생각해라. 중1 학생을 놓고 기사를 쓴다고 생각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쉽게 써야 되겠죠. 어려운 말 쓰면 못 알아먹으니까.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대학생 수준의 기사를 쓰면 알아먹겠습니까? 못 알아먹습니다. 특히 경제기사는 딱딱하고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1 수준으로 쉽게 쓴다는 그런 걸 머릿속에 꼭 담으셔야 합니다. 그러면은 한자, 한자말, 외국어, 외래어, 이거는 가능하면 안 써야 되는 거예요. 어려운 한자말을 계속 쓰면은요, 대학생도 모르고 저처럼 어른들도 잘 몰라요. 한자말이 굉장히 어려운 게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 백화점에서 뭐 염가로 판매한다. 염가라는 게 한자말이잖아요. 근데 이걸 염가를 왜 어려운 말로 씁니까? 싸게, 염가, 싼 값이거든요. 그게 염가로 판매한다를 우리가 이제 기사를 쓴다 그러면은 싸게 판다. 아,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왜 한자말을 뭐 염가로 판매한다 이런 말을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이 가능하다 이 말도 지금 한자말인데요. 이걸 될 수 있는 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될 수 있는 대로. 그래서 한자말을 될 수 있는 대로 쓰지 말아라. 근데 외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외래어, 외국에서 온 말, 외래어도 가능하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한국인, 우리 한국 독자들을 상대로 글을 쓰고 또 이렇게 전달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어느 수준으로 중학교 1학년 학생이 읽어도 알 수 있도록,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독자 입장에서 궁금한 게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고, 독자, 이제 소비자죠. 소비자가 글을 읽으면서 궁금증이 풀리도록 하라. 독자 입장입니다. 쓰는 기자가 알아가 되는 게 아니고 독자가 그 내용을 봐가지고 궁금하지 않도록 빨리 알아먹도록 이렇게 써주라 이 말이에요. 그럼 기자 지가 잘 이렇게 뭐 써다 보니까 지가 알았다고 그래가지고, 자기가 알았다고 그래가지고 기사가 뭐 완벽하다. 아, 그렇지 않는 거죠. 자기가 쓴 기사를 독자가 읽어보고, 아, 그런 내용이구나. 아, 그래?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겁니다. 독자 입장이다.
그 다음에 독자의 문제, 불편, 고민을 없애주거나 들어줄 수 있는 내용의 기사가 좋다. 이게 소비자 문제 같은 게 있어요. 어떤 물건을 사고 팔고 하는 과정에서 어떤 불편한 내용 같은 거, 뭐 가격에 대한 불만, 뭐 사용하는데 뭐 여러 가지 어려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갖다가 잘 가이드 해주는, 안내해주는 이런 기사가 좋은 거예요. 언제든지 관심 있게 보고 어제 보도해도 오늘 또 볼 수 있고 또 내일도 볼 수 있고 이런 거. 이거는 우리 실생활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니까. 그래서 독자 입장이다 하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를 위한 뉴스가 아니면은 전문 용어는 쓰지 마라. 이 건물이라는 걸 쓰지 마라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문가를 위한 뉴스가 아니면은 쓰지 말아라. 전문 용어 쓰지 마라. 뭐 어려운 괜히 말이야 전문 용어를 써가지고 이렇게 하면 일반 독자들이 저게 무슨 용어인지 뭘 말하는 건지 이건 뭐 이해 좀 곤란하죠. 이해가 곤란합니다. 그 다음에 겹치는 내용이나 불필요한 단어, 용어는 없애야 된다. 뭐 앞에 부분에 나온 건데요. 한 이야기를 또 하고 또 그거를 또 다시 또 뭐 뒤에 가서 또 하고, 그건 이제 중언부언이죠. 한 이야기를 또 하고 겹치고 또 안 해도 될 그런 내용, 뭐 쓰지 않아도 될 그런 단어를 막 들이쓰고 이런 거는 기사라기보다는 뭐 이상한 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짧고 간결하게 이렇게 하다 보면 겹치는 글이나 불필요한 단어 용어를 쓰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짧고 간결하고를 자꾸 강조하는 거예요.